안녕하세요. 멘탈천국입니다. 앞서 보신 산티나는 인트로는 저급한 편집력으로 직접 만든 인트로인데요. 인트로 하나 갑자기 가지고 싶어가지고 뭐 만드는 방법을 좀 여기저기 찾아봤는데 다 그냥 뻔한 영상에다가 글씨 집어넣는 게 전부길래 제 개성 듬뿍 담아서 두 시간 투자해서 완성해봤습니다. 오늘은 집에서 홀로 보내는 크리스마스인데요. 아, 농담이고 영상 업로드 해놓고 저는 친구들하고 밖에 나가서 놀아야죠. 여튼 채널에 변환점이 생길 때마다 일기처럼 기록해놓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지금은 첫 시작이라 내용이 좀 부실하지만 더 나은 영상을 위해서 노력해야죠. 뭐 잡담은 이쯤 해둡시다. 개인적으로 인트로에 대해서 조금 설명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요. 영화의 진실과 진심을 담는다는 문구는 아주 개인적인 이유로 집어넣는데요. 영화를 리뷰하는 채널은 참 많지만 개인적으로 한숨이 많이 나오는 양산형 리뷰 채널이 자리를 좀 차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저 같은 방식으로 질보다 양으로 꾸준히 올리는 리뷰들, 솔직히 말하면 시청자 입장에서 지낼 때 아쉬운 점이 참 많았습니다. 물론 리뷰 중에서도 전달하는 의도를 파악하고 정리하거나 더욱 깊게 파고드는 심층 리뷰도 있죠. 저도 그렇게 되고자 노력은 하지만 앞서 시작하신 분들 수준에는 아직 미치지 못함을 알고 있어요. 저는 줄거리 설명이 거의 다 차지하고 마지막에 개인적인 생각 짧게 남기고 마무리하는 영상들을 보면 아직도 화가 납니다. 제 리뷰 영상을 보면 자체 퀄리티가 높다거나 뭐 대본이 잘 짜였다거나 목소리가 좋다고는 생각 안 합니다. 더욱 잘 짜이도록 고민을 해야죠. 아, 근데 목소리가 좋다 안 좋다 기준은 여러분 판단에 맡길게요. 여튼 제 몇 마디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거나 제 평가에 도움이 된다면 진실과 진심을 담는 리뷰는 멈출 생각은 없습니다. 왜냐면 저는 말하기를 사랑하니까요. 하하. 아, 오글거리네. 제가 악보 유튜브에서 영화 리뷰 유튜브로 바꾼 이유도 여기에 있답니다. 양산형 리뷰는 여기까지면 충분합니다. 더 이상 이런 방식이 늘지 않길 바라는 차원에서 어, 저런 문구를 한번 새겨봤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은 이제 이천이십 년이면 성인이니까 딱히 시간에 쫓기지 않으니 영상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 기뻐서 영화 평가나 심층 리뷰 말고도 영화를 소개하는 컨텐츠까지 만들려고 합니다. 거기다 가끔 악보도 올릴 거라 컨텐츠가 섞여서 중구난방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거는 뭐 시작하고 나서 좀 지켜보고 결정해야겠네요. 그냥 일기 쓰는 개념으로 올린 건데 여기까지 보시는 분이 계시다면 정말 감사하고요. 즐거운 메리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 인트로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